네, 시장의 주요 이슈 깊이 있게 다뤄보는 딜코노미 시간입니다. 오늘도 두 분의 딜러분 모셨습니다. 윤석천 경제평론가님 그리고 아이엠증권의 이창환 영업이사님 모셨습니다. 두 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두 분 모시고 어떤 얘기 풀어볼지 첫 번째 주제 열어주시죠. 네, 대전의 이제 국가 전산망 화재 때문에 행정 서비스가 아직도 복구되지 않은 게 꽤 많습니다. 지금 은행 앱을 켜면 뭐 안 되는 서비스가 어떤 거다 뭐 이런 식으로 공지가 계속 뜨고 있는 거 보니까 복구가 아직은 좀 안 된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일단 화재는 터졌고 그 원인 분석을 좀 해야 되는데 아직은 뭐 때문이다라고 하기는 그렇습니다만은 어, 거기에 들어가 있는 배터리를 교체하는 작업 중에 화재가 발생한 것 같다는 보도에서 또 여기 또 하필 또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이제 배터리가 있었는데, 예, 화재가 나서 이게 지금 약간 소외돼 있는 그 이차 전지의 투심에 안, 또, 또 다른 또 악재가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좀 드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이사님께서 음, 좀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이 상황에 대해서.
그러니까 구월 이십육일에 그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서 화재가 났죠.
네.
이제 그 유피에스 배터리를 교체하는 과정에서 이제 화재가 발생을 했는데, 어, 이게 그 유피에스 배터리는 직류기 때문에 그 전원을 완벽하게 차단하지 않게 되면은 화재 위험성이 일단 있는 것이고요.
네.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그리고 또 그 화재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도 뭐 에스오씨 그 충전량을 이제 오십 퍼센트 이하로만 줄여도 화재가 잘 안 나게 되는데, 화재가 났다는 거는 어, 어떻든 그 작업자의 부주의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고 볼 수 있겠고, 그러니까 사용 연한이 이제 그 이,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 팔월 달에 설치를 해서 사 년 십 년이 지난 상태고요. 한 세 번 정도의 교체 권고가 있었다고 합니다.
네.
이제 거기서 한 일 년 정도 이제 교체가 지연된 상태고, 이를 이제, 어, 교체하다가 발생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작업자 실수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라고 일단 봐, 보고 뭐 정밀 조사를 해봐야겠지만, 그런데 이제 언론의 보도 행태가 어, 이게 초반부터 이제 배터리 화재, 그리고 엘지에너지솔루션 뭐 이런 쪽으로 몰아가는 거는 좀 문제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이러한 이제, 어, 그 중요한 사업을 뭐 최저가 입찰제라든가 아니면은 그 적격 심사제 이런 거 위주로 했던 정부의 관리 미수 가능성도 있다라고 봐서, 이게 이제 단순한 배터리 사고라기보다는 인재 가능성에 더 무게를 두고 보시는 게 더 맞지 않겠냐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 작년에 어, 배터리라고 하면 이제 그 벤츠의 화재 사건이 있어서 일단 배터리가 있는 데가 불이 나니까 아, 걱정 나는 것도 사실인데, 배터리의 문제인지 아니면 배터리를 다루는 어, 사람들의 예, 실수였는지 이거를 좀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이사님께서는 제가 후자 쪽의 가능성을 짚어주셨는데요. 자, 그러면 이 사건이 이차 전지 투심에 어떤 영향을 줄지 평론가님의 견해는 어떠십니까?
글쎄요, 뭐 이차전지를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특성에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이게 배터리 문제가 아닐 가능성이 높다는 거는 뭐 대부분이 다 인지를 하고 계실 겁니다. 언론에서는 뭐 배터리 포비아 <laughs> 현상을 갖다가 들먹이고는 사실 있는데, 세상에 이건 어떻게 인지에 가깝죠. 서버랑 배터리 육십 센티미터 거리에 뒀다라고 얘기한 것 자체가 사실은 문제가 있는 겁니다.
네.
어떻게 되면 불쏘시개를 갖다가 바로 옆에다 두고서 이걸 갖다가 했다는 얘기랑 똑같은 얘기거든요.
네.
그래서 마침 그, 그 뭐 유피에스를 갖다가 뭐 옮기는 작업을 하다가 이런 뭐 사고가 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 거듭 말씀드리지만 내구 연한이 일단 지났잖아요. 사용 연한이 지난 걸 갖다가 계속 연장해 썼다는 거. 그 다음에 요즘 들어서는 우리가 그 카카오 사태가 난 이후에는 중간에 그 격벽을 설치한다거나 배터리 사이에 뭐 이런 안전 기준들이 대폭 강화가 돼 있어요, 사실은.
음. 네.
그래서 불이라는 거는 사실 이 배터리라는 건 언제든지 불이 날 수는 있죠.
네. 네.
그게 배터리뿐만 아니라 내연기관차도 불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사실 그 불나는 빈도 확률 자체는 내연기관차가 훨씬 높은 거고요.
네. 예.
다만 불이 났을 때 그거에 대한 어떤 안전 기준을 어떻게 만들고 그걸 갖다가 어떻게 할 것이냐든지 그 규정만 잘 지키게 된다면 이런 어떤 대형 사고로는 번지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안전 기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미흡했다는 점이 그 제일 큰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걸 갖다가 배터리 문제로 국한해서 본다는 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큰 무리가 있다.
음.
이거는 배터리가 아니라 사실은 인재라고 보는 게 맞겠죠.
네.
예.
네. 그러면 그 벤츠의 화재 사건보다는 그 카카오의 화재에 좀 더 가깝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 당시 혹시 카카오 화재에 대해서 이제 원인이나 이런 게 나온 적은 있습니까? 그때도 배터리가 문제가 됐었나요?
그때 뭐 그런 이슈는 있지 않고 뭐 카카오 그 서비스 그 망을 뭐 다중화해야 된다, 이중 작업해야 된다, 뭐 그런 이슈가 있었지만 뭐 배터리 이슈는 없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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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지금, 지금도 이제 이중화가 안 돼 있어가지고 복구가 좀 어렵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어, 사실 국가 전산망이 이제 백업 서버가 없다는 거는 조금, 어, 놀랍기도 하고, 그 한 개 있는 데가, 어, 배터리하고 육십 센티미터라니 그 약간 지금까지 운이 좋았던 건가 하는 좀 생각도 없지 않아 듭니다.
음.
이거는 이제 그 원인 분석이 좀 나올 거니까 복구가 우선되면, 어, 원인 나오면 이제 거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제 말씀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차 전지에 대해서 이제 업황 전망을 할 때 특히 북미 시장은 이에스에스에 그 기대를 걸어야 된다. 특히 전기차는 좀 단기적으로 별로 좋지 않을 것이다라는 전망을 해왔는데, 뭐 테슬라가 이번에 보니까 삼 분기 인도량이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면 북미 시장에서의 좀 그 뭐 보조금 이런 것 때문에 수요가 주는 것도 약간 뭐 기호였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 전망을 좀 바-, 바꿀 만한 데이터라고 보십니까, 이사님께서는?
뭐 긍정적인 신호임은 분명한데 일단은 그 시-, 그동안 시중에 알려진 거는 그 테슬라뿐만 아니라 대부분 완성 자동, 완성차들이 전기차 판매가 최근에 그래도 잘 나, 데이터가 잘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거는 이제, 어, 구월 말, 이, 이, 구월 말에 이제 종료 예정인 그 전기차 세액공제가 끝나니까 선수요 효과도 있고 또 중국 정부에서 여러 가지 이제 인센티브를 적용하는 거에 대해 따라서 지금 테슬라가 인도량 전망이 이제 삼 분기에 사십육만 대 정도 기록한다고 하면은 시장 예상치를 넘어가기 때문에 긍정적인 신호를 맞으나 어, 이게 이제 그 지금 이게 일시적으로 선, 수요, 선수요가 있는 거냐 안 그냐 요런 걸 좀 따져볼 필요가 있고 아직은 또 유럽 쪽은 또 부진한 상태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유럽까지 올라가야지 전체적으로 아 다시 이제 그 테슬라가 인도량이 전반적으로 그 좀 좋아, 더 좋아지는구나, 그 배터리 산업도 전체적으로 같이 좋아지는구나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 어쨌든 뭐 인도량이 올라간다는 거는 나쁜 신호는 아니죠.
네. 네. 네, 그건 그렇죠.
없는 것보단 그 좋은 거니까 일단 긍정적으로 보시되 좀 더 지켜볼 사안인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네. 네.
그리고 어, 구월 달에 이제 그 세, 세액 종료가 종료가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 포드랑 그 지엠에서 약간 그 국세청과 협의를 해가지고 아주 좀 특이한 아이디어를 하나 낸 것 같고요.
네. 네.
그러니까 그 구월 말에 끝나더라도 그 인도 시점 기준으로 그 세, 그 전기차 아이알에이 세액 공제를 해주다 보니까 지금 딜러들의 차를 지엠과 포드가 다 인수를 해, 하게 되면은 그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 네. 네. 네.
이거를 다시 그러니까 칠천오백 대 보조금을 받은 거를 고객들한테 칠천오백 불 보조금을 지급한 상태로 리스를, 재리스를 하는 이런 형태로 아이디어를 프로그램을 지금 그 가동을 할 예정이고요.
아, 그걸 땡겨서? 네. 아. 네.
그래서 아마 그 우리가 우려하는 전기차의 어떤 수요 절벽 이런 것들은 그 포드라든가 특히 지엠 뭐 그런 회사들이 이제 이런 아이디어라든가 또 자체적으로 보조금을 주겠다고 어, 하고 있기 때문에 예상보다는 수요 절벽이 좀 덜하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역시 뜻이 있으면 이제 길이 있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 확실히 그냥 지, 인도 기준이니까 미리, 예, 지금 창고에 있는 것들 미리 먼저 주고, 어, 리스로 한다는 거죠. 그 외제차 딜러 중에서도 잘하시는 분은 아예 외제차를 본인이 한 스무 대 갖고 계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계약을 했더니 보통은 육 개월 후에 독일에서 오는데 다음 날 갖다 주시더라고요.
음.
예, 그런 것하고 좀 비슷한 걸 수도 있겠다. 자, 그러면 그, 그것도 한 두세 달 정도의 효과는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북미 시장에 대해서 이게 일시적일 거냐 장기적일 것이냐는 이제 사 분기 데이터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북미 시장의, 어, 전기차, 어, 수요 둔화에 대한 우려가 좀 완화될 수 있을지, 그리고 유럽 시장에서 좀 부진하다고 말씀 주셨는데 유럽 시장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보고 계신지요?
이게 테슬라가 유럽과 미국 시장에서 부진한 거예요.
네, 아, 테슬라만.
대신 다른 레거시 완성차 업체들은 엄청나게 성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가령 뭐 유럽 시장의 폭스바겐 대표적이겠죠.
네.
뭐 스코다도 있고요. 사실은 뭐 비엠더블유도 약진을 어느 정도 하고 있고요. 미국 시장에서는 지엠이 선방을 하고 있는 거죠. 현대기아차도 마찬가지고.
네.
유럽 시장이 현대기아차 어느 정도 잘 팔리고 있지 않습니까? 르노도 잘 팔리고 있는 거고. 결국은 이 시장을 그 이 구월 달에 그러면은 이게 삼 분기에 그나마 테슬라 실적이 좋아진 건 사실 중국 수요가 견조했기 때문에 사실 이거 한 거지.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전기차 시장 자체를 어떻게 변화를 하고 있는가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 일단은 기존의 얼리 어답터 시장에서 이제 대중화 시장으로 넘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제 과, 이 과거에는 테슬라가 이제 이끌던 시장에서 레거시 오이엠들이 이제 그 뒤를 막 쫓아오고 있는 거예요. 뭐 다양한 라인업들, 뭐, 뭐 기존에 뭐 딜러망도 갖고 있고요. 수많은 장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장점들이 드디어 빛을 발하면서 이 레거시 그 오이엠들이 본격적으로 전기차를 갖다가 대중용 전기차를 생산해내기 시작하면서 파이가 커지고 있다는 점을 인식할 필요가 있는 거고요. 중요한 거는 유럽 시장은 성장세가 일단 chasm이란 말 자체가 의미가 없어요. 제가 계속 강조를 하지만 문제는 이제 미국 시장이죠. 미국 시장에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구월 말에 종료가 되면 단기적 충격은 피할 수가 없겠죠. 그렇지만 이미 전기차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고요. 가령 기존의 완성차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새롭게 변화된 환경에 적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이슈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과연 전기차 가격을 내연기관차 수준까지 내릴 수 있는 여력이 있느냐 없느냐. 그거에 대한 의문들이 굉장히 많아요. 소비자들 딴에서는.
그렇죠.
왜? 배터리 가격은 이렇게 내렸는데 몇 년 동안에 전기차 가격은 왜 유지부동이지?
네. 네.
단순히 뭐 이런 의문을 갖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네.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일단 전기차로 전환을 했으면 거기서 이제 완성차 업체들 같은 경우는 어쨌든 그 큐를 갖다가 증가시켜서 어떻게 보게 되면 규모의 경제를 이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많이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럼 두 가지 선택이 있는 거예요. 가령 뭐 지엠이나 포드가 선택하는 단기적으로 엘에프피 배터리를 갖다가 채용을 해서 가격을 더 낮춰서 대중용차를 만드는 방식이 하나 있는 거고, 아니면 기존 삼원계의 어떤 가격을 갖다가 다운시켜서 소비자들한테 좀 더 접근성 있는 가격으로 충분히 할 수 있는 가격으로 만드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이 견지가 되겠죠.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구월 말에 끝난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연장되는 것들이 하나가 있을 거고요. 또 캘리포니아주에서 계속해서 하는 얘기지만 보조금 지급 가능성도 계속 있는 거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가령 북미 지역에서의 어떤 이런 구월 말에 끝나는 보조금 종료 효과가 이게 그 충격이 생각보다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단기에 끝날 가능성도 여전히 있다.
네.
이런 점을 갖다가 뭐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